흔들코 잡기를 알려드릴 건데, 흔들코가 배워두고 나면 그렇게 어려운 방법은 아니거든요. 근데 처음 배울 때는 엄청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코를 잡기 전에 꼬리실의 양을 정해야 되는데, 내가 뜨고 싶은 편물의 가로 길이가 한 요 정도다. 그러면 요 길이의 3배 정도 되는 양으로 꼬리실을 준비해 줍니다. 저는 조금 짧게 할 거기 때문에 요만큼 꼬리실을 준비해 줄게요. 자, 이렇게 꼬리실을 준비를 하고 이제 흔들코의 첫 코를 잡아줘야 되는데, 흔들코의 첫 코를 잡는 방식은 처음부터 흔들코 방식으로 코를 만들어주는 게 있고, 두 번째 방식은 첫 코에는 매듭을 잡고 그 다음 코부터 흔들코로 코를 잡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제가 두 가지를 다 해보니까 첫 코에는 매듭을 잡고 그 다음 코부터 흔들코로 코를 만드는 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첫 코에 매듭을 만들 거예요. 매듭 만드는 방법은 편한 대로 하시면 되는데, 일단 이렇게 실 두 개를 잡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꼬아서 요 구멍 사이로 뒤에 있는 실을 이렇게 끌어다가 만드는 방식도 있고, 아니면 막 코 잡기 하듯이 이렇게 실뜨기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바늘에다가 바로 이렇게 첫 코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 두 가지 중에 그냥 편한 거 아무거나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한 코를 만들어준 다음에 이제 실은 요 꼬리실이 내 몸쪽으로 오게 하고 요 긴 실은 그 반대편으로 가게 위치를 해줬어요. 그런 다음에 요 코가 막 움직이지 않도록 오른쪽 손가락으로 이렇게 딱 고정해 주시면 좋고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두 갈래로 나온 실을 한 번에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벌려줬습니다. 이렇게 하면 시작 준비 자세.
자, 요렇게 준비 자세를 취하고 제가 편의상 요 바늘을 기준으로 윗부분 실을 윗실이라고 하고 바늘 기준 요 부분 실을 아래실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그런 다음에 흔들코 진행을 할 건데, 흔들코를 만들다 보면 큰 특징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일단 바늘이 팔자를 그리면서 움직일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동일한 위치에서 처음 시작과 끝이 일어납니다. 일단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처음 시작은 위에 실부터 걸어올 거예요. 바늘은 지금 이렇게 중간에 위치하고 있고, 이 바늘을 윗실의 오른편으로 가줄게요. 지금 바늘은 실의 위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서 요 위에 실을 그대로 끌어서 가운데로 옵니다. 그러면 바늘 위에 이렇게 위에 실이 살짝 걸쳐져 있거든요. 이 상태 그대로 아래 실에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서 가운데로 옵니다. 그러면 아래 실도 이렇게 살짝 걸쳐져 있죠. 이 상태 그대로 위에 실의 오른편으로 이동을 해줄게요. 이번에는 지금 실이 이렇게 감겨져 있으니까 윗실의 아래편으로 바늘이 이동을 할 거예요. 이렇게 이동했어요. 그런 다음에 그대로 건져 올려서 가운데로 올게요. 이렇게 가운데로. 그러면 바늘 위에 이렇게 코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지금 이 코 밑에 가로로 줄이 하나 있죠. 이거 어떻게 보면 안뜨기 모양 같지 않아요? 지금 안뜨기 코를 하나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 흔들코의 특징이 이렇게 코를 잡으면서 겉뜨기 코와 안뜨기 코를 정하면서 만드는 게 특징이 있어요. 지금 이렇게 안뜨기 코를 만들었고 겉뜨기 코를 이제 만들어 볼 건데, 겉뜨기 코는 이제 안뜨기 했던 거랑 순서만 바뀌면 돼요. 아까 안뜨기 했을 때는 위에 실부터 이렇게 걸어줬잖아요. 겉뜨기는 아래 실부터 이렇게 걸어줄게요. 아래 실의 오른편으로 이동해서 건져와서 가운데로. 그런 다음에 윗실도 동일한 방법으로 건져와서 가운데로. 그러면 이렇게 위에 실, 아래 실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걸려져 있죠. 그런 다음에 아래 실의 오른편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서 건져 올려서 가운데로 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겉뜨기 코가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안뜨기, 겉뜨기 이렇게 쉽죠?
어렵나? <laughs> 아무튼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큰 특징이 팔자를 그리면서 움직인다고 했잖아요. 지금 바늘 가는 모양을 연속해서 한번 봐주세요. 이제 안뜨기 코를 만들어야 되니까 위에 실부터 걸어와야겠죠? 바늘이 이렇게 건져왔어요. 그런 다음 아래 실도 이렇게 건져옵니다. 방금 팔자를 그렸어요. 이렇게 팔자를 그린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특징이 뭐였어요? 아까 처음 같은 위치에서 처음 시작과 끝이 일어난다고 했죠. 우리 처음 들어갔을 때 위에 실의 오른편에서 이렇게 걸어서 들어갔었잖아요. 이번에는 나오는 방향도 이쪽에서 나올 겁니다. 바늘이 이렇게 이동을 해서 나와서 또 가운데로 이동. 이렇게 하면 또 안뜨기 코가 이렇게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겉뜨기 코도 마찬가지로 순서만 바뀌는 거죠. 아래 실을 이렇게 팔자를 그리면서 와서 위에 실도 또 팔자를 그리면서 오고 그대로 같은 위치, 아까 들어갔던 위치가 이쪽이었죠. 여기로 나옵니다. 나오면 이렇게 겉뜨기 코가 만들어졌어요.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요대로 계속 내가 원하는 코스만큼 반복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잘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천천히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제 겉뜨기 했으니까 이제 안뜨기 코 만들 차례죠. 안뜨기 코는 위에 실부터 걸어올게요. 위에 실부터 한번 팔자를 그리면서 가운데로 오고 아래 실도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걸어서 지금 가운데로 바늘이 왔어요. 그런 다음 처음 들어갔던 위치가 여기였죠. 여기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나오면 안뜨기 코, 겉뜨기 코는 순서만 바꿔서 아래 실 먼저 걸고 위에 실 다음에 걸고 이 상태 그대로 아래 실의 오른편으로 이동해서 쑥 이렇게 코를 만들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내가 원하는 코스만큼 이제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연속 동작으로 하면 이게 더 매끄러운 동작으로 보이죠. 자, 이렇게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코를 만들어줬어요. 코의 모양을 보면 맨 처음에 매듭으로 만들었던 코, 안뜨기 코, 겉뜨기 코, 안뜨기 코, 겉뜨기 코 이렇게 보면 되는데, 딱 보면 겉뜨기 코는 살짝 조금 더 긴 모양이고 안뜨기 코는 짧고 밑에 선이 하나 이렇게 나와 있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고, 이제 저는 10번째 코를 이제 안뜨기로 이렇게 끝났거든요. 안뜨기로 끝난 코, 요거를 기억하시고 그대로 바늘을 뒤로 돌려줄게요. 뒤로 돌렸을 때 모양은, 자, 여기는 겉뜨기 코, 안뜨기 코, 겉뜨기 코, 안뜨기 코. 여기가 살짝 길고 얘는 짧고 한 모양 딱 이렇게 또렷하게 보이죠? 아까 우리 마지막 코를 안뜨기로 끝냈으니까 안뜨기의 뒤편 이렇게 보면은 요 코는 겉뜨기 모양을 하고 있는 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첫 코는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이런 방향 순서 아시겠죠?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코 잡기가 끝난 게 아니고 또 다른 또 작업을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번에는 오른쪽 바늘을 들고 옵니다. 요거를 가지고 이제 겉뜨기 코에서는 겉뜨기를 하고 안뜨기에서는 안뜨기를 해주는데, 흔들코에서 안뜨기 코의 작업은 코를 뜨지 않고 그대로 오른쪽 바늘로 걸러줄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 아까 우리 여기 안뜨기 코를 마지막으로 잡고 이렇게 뒤돌았을 때 모양이, 아래쪽 모양이 이렇게만 감겨 있을 거예요. 이렇게 감겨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겉뜨기를 하게 되면 여기가 다 풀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감아줄게요. 이렇게 감아준 상태에서 이제 겉뜨기 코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첫 코의 겉뜨기 모양을 보시면 얘가 지금 요런 식으로 걸려 있거든요. 여기서 요렇게 왼쪽에서 오른쪽 뒤편으로 이런 모양으로 지금 걸려져 있거든요. 근데 원래 겉뜨기 모양은 여기서 오른쪽 앞부분에서 시작해서 왼쪽 뒤로 이렇게 넘어가는 모양이어야지 맞는 거예요. 근데 지금 방향이 바뀌어 있는 거죠. 원래는 지금 안뜨기 모양처럼 보면 이런 식으로 걸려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반대로 걸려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우리 겉뜨기 할 때 이 바늘의 앞부분 이쪽을 찔러서 겉뜨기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번에는 뒤편을 이렇게 찔러서 겉뜨기를 하게 될 거예요. 자, 보시면 원래는 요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코의 방향이, 실이 걸쳐져 있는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뒤편을 찔러서 겉뜨기를 해줍니다. 하나.
이렇게 겉뜨기 하나, 한 코 이렇게 해주고, 흔들코에서 안뜨기는 거른다고 했죠. 거르는데 실의 방향은 안뜨기이기 때문에 일단 앞으로 한번 빼줄게요. 이렇게 한번 빼주고 안뜨기 코는 그대로 뜨지 말고 오른쪽 바늘로 건네줄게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다음 코는 겉뜨기니까 다시 요 실을 바늘 뒤로 넘겨서 겉뜨기를 하나 해주고, 또 다음 코는 안뜨기니까 일단 실을 앞으로 넘겨준 다음에 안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오른쪽 바늘로 넘겨주고, 다음 겉뜨기니까 또 뒤편을 찔러서 겉뜨기 하나 해주고, 또 안뜨기 방향이니까 실 앞으로 넘겨서 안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오른쪽 바늘로 넘겨주고, 또 겉뜨기 하나, 다음 코 안뜨기니까 이렇게 넘겨서 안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오른쪽 바늘로 넘겨주고, 다음 코 또 겉뜨기, 마지막 코 안뜨기 걸러주고, 이렇게 걸러주면 지금 실이 요 겉뜨기와 안뜨기 사이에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예요. 요 상태 그대로 또 바늘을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은 이제 또 여기는 안뜨기, 안뜨기 옆에는 또 겉뜨기겠죠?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요런 순서대로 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번 단에도 단으로 치는 건 아니지만 흔들코에서 이렇게 세팅하는 작업에서는 단으로 치는 건 아니에요. 지금 뒤집어서 또 한 번의 겉뜨기, 안뜨기 작업을 해줄 건데, 이번에는 겉뜨기가 올바른 모양으로 잡혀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그래서 아까는 이렇게 뒤편을 찔러서 겉뜨기를 해줬는데, 이번에는 그냥 정상적으로 앞부분 이렇게 찔러서 겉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겉뜨기를 해주고, 다음 코 안뜨기니까 안뜨기 방향으로 실을 앞으로 빼고 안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그대로 오른편 바늘로 넘겨주고, 그런 다음에 또 겉뜨기 하나 해주고, 안뜨기니까 실 앞으로 넘기고 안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넘겨주고, 또 겉뜨기니까 실 다시 뒤로 넘기고 겉뜨기, 이렇게 또 안뜨기 걸러주고 겉뜨기. 겉뜨기 할 때 아까 했던 바늘 찌르는 방향이랑 지금 바늘 찌르는 방향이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요렇게 안뜨기 걸러주고 요렇게. 요게 이제 흔들코 잡기가 완성된 거예요. 이제 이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뜨개 모양 들어가시면 됩니다. 요렇게 흔들코 잡기 조금 과정이 길죠? 근데 이렇게 잡으면 완성된 모양이 되게 예쁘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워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완성.